꽈배기 먹어볼 사람 나.
오늘은 언니 부부와 함께 청량리 경동시장을 다녀왔습니다. 경동시장의 맛집이라고 불리는 황해도순대, 짱구네 만두, 기태만두, 남원통닭, 이름 없는 도너츠집, 심가네 떡집을 방문했습니다. 시장의 모습을 먼저 보신 후 맛에 대한 후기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시장부터 보실까요? 황해도 순대집이 이곳에 온 가장 큰 이유이기에 제일 먼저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는 순대 삼 킬로그램, 돼지머리 반마리, 오소리, 야채순대, 염통, 간을 주문했습니다. 순대와 다른 내장들이 잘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포장되어 있지 않다 하면 사장님께 말씀드리면 바로 포장해 주십니다. 줄 서는 곳 뒤쪽에는 내장을 썰고 계셨습니다. 이어서 바로 짱구네 만두튀김집을 갔습니다. 야끼만두와 꼬마만두, 김말이를 포장했습니다. 짱구네 만두 바로 대각선에는 기태만두가 있어 가보았습니다. 기태만두에서는 야끼만두와 꼬마김밥만 포장을 했고 가격은 짱구와 동일했습니다. 즉석에서 한 개씩 먹어보았는데요. 짱구네 야끼만두는 속이 꽉 차 뚱뚱하고 촉촉하였고 기태네 야끼만두는 속이 얄쌍하고 바삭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남원통닭에 가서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을 주문했습니다. 포장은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되었고 먹고 가는 것은 대기번호를 적어놓고 조금 기다려야 하는 것 같았습니다. 본관에서 왼쪽으로 가면 별관이 있습니다. 그곳도 포장, 먹고 가기 모두 가능한 것 같았습니다. 심가네 떡집은 사람들이 엄청 줄을 서 있어서 궁금해서 저희도 서봤습니다. 가래떡 긴 거 두 줄에 삼천 원, 떡국떡 이 킬로그램에 육천 원이었습니다. 저희는 떡국떡 이 킬로그램 한 봉지와 가래떡 여섯 줄을 구매했습니다. 도너츠 맛집으로 유명한 그 시절 그 맛, 가격표가 잘 안 보이고 도너츠도 작은 듯하여 패스했습니다. 영자네 야채 옆 이름 없는 도너츠 가게, 찹쌀 도너츠와 팥 도너츠, 꽈배기를 구매했습니다. 가격도 큼직하게 적혀있고 도너츠도 큼직하니 맛이 좋아 보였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쇼핑한 것들을 먹어볼까요? 남원통닭, 기태만두, 짱구네 만두, 도너츠 맛집, 심가네 떡집, 황해도 순대. 황해도 순대에서 사온 것들을 손질해 봅시다. 이것은 간입니다. 야! 돼지머리 반이에요. 콧구멍이랑 귀랑 다 달려 있습니다.
또 먹는지 궁금했으나. 콧구멍이다!
아! 뒤집어! 아유, 징그러워서 갑자기 못 살겠어. 엄청 열심히 썰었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콘줄 모를 거야. 아, 귀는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너무 징그러운데?
귀를 이쁘게 썰어줍니다. 나머지 머릿고기도 얇게 잘 썰어줍니다. 막상 썰고 보니 평소 먹던 비주얼이네요.
됐어.
순대는 살짝 쪘습니다.
시장 아주머니처럼. 이게 터져 나왔어. 아까운 우리 순대. 아까운 내 야채 순대. 네?
부드러워.
어, 진짜?
응.
음,
음, 음!
어,
음, 엄청
우와!
부드럽고 고소해.
부드럽네.
떡볶이집에서 먹는 그 간이 아니야.
응.
이제 진짜 먹어볼까요?
난 일단 밥부터 먹어볼래.
좋아요. 그건 공장용 밥 같아.
공장용 밥이지만.
이거 짱구네. 김밥. 단무지밖에 안 들었어.
아니야, 여기 <laughs> 당근도 들었어.
아이, 여기 들었네.
음.
슝슝슝.
응! 이거 먹어본 맛인 것 같아. 기태네.
기태네는 뭔가 초록색이 들어있어.
여기도 들어있었어. 어, 뭐야? 한 입 먹었더니 없어졌어.
오이. 당근은 앞에만 있어.
나 너무 웃겨.
오, 짱구는 여기가 엄청 두꺼워 보이는데요.
음, 꿍꿍해요. 기태네가 더 뭔가 작아요. 이렇게 모양을 비교해봐요.
음,
그리고 얘가 더 바삭바삭해 보여요.
응.
음, 달라요.
음, 속이 비었어.
오. 응. 날씬한데 좀 더 바삭바삭.
짱구네, 기태네.
응. 오.
기태네는 김말이가 없었어. 짱구네 있었어. 김말이도. 음, 음, 맛있네.
오, 수제라더니.
엄청 안에가 촉촉하고 겉에가 튀김옷이 느끼하지 않고 바삭바삭해.
응.
짱구네 김밥. 음.
네.
길이도 거의 비슷. 음! 초록색이 없어졌어. 한 입 먹으면. <laughs> 여기에 초록색이 한 가닥씩 있는데 뭐지? 부추인가? 음, 여기 있어요. 하지만 한 입 먹으면 없어져요. 당근도 두 번 먹으면 <laughs> 없어질 예정이에요. 맛은 똑같습니다. 음.
근데 다른 집들도 다 이 김밥 모양이더라고. 포장도 다 똑같고.
맞아, 맞아. 음. 꼬마김밥은 아무 데서나 사세요.
그냥 순대, 야채 순대, 간, 만두 맛인가요?
양배추가 있어. 음.
야채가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음,
음. 당면이랑 내장 같은 거 다져서 넣었어. 그래서 씹히는 맛이 있어. 이 순대는 어때? 찰순대. 먹어봐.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맛있는 순대예요.
음. 그 돼지 냄새가 없다.
음, 간은 아까도 먹었지만 진짜 맛있네.
자, 우리는 반반을 샀어요. 우선 전 꽈리고추를 아주 그냥 사온 지 돼서.
음, 음, 꽈리고추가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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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바로 먹었으면 더 바삭바삭하긴 했겠다. 음, 음. 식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음, 맛집에 들어가긴 하겠다.
음흠.
음, 양파장아찌 맛있어요. 바로 먹었으면 바삭바삭했겠어. 여긴 시골이라 오래 걸립니다. 음, 음!
달달한가요?
아니요? 근데 엄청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이도저도 아니야?
저도 아니라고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데. 그런 건 편집해줘요. 나 잡혀가.
솔직한 리뷰를 원해요.
양념이 엄청 맛있진 않은데? 이게 식어서 맛이 없는 게 아니야 지금.
응.
음.
왜냐하면 맛있는 치킨들은 식어도 맛있어.
응.
특별한 맛은 아니라고요.
응.
음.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에요. 음, 꽈리고추랑 이런 튀김들이 들어가서 유명한 것 같고, 둘 중에 고르라면 후라이드.
그렇습니다. 이만 원 치고는 좀 양이 적은 것 같아.
적은 편. 음. 이건 어디야 이름이?
간판이 없었어. 영잔의 야채 가게 옆에 있었어.
맞아. 그 시절 그 맛인가? 뭐 거기를 가려고 하다가 시장 입구에 사람이 더 많아, 많은 데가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 어? 얘는 아무것도 안 든? 그냥 찹쌀 도너츠 아무것도 안 들었어.
음.
음! 음!
맛있지?
음! 음!
맛있죠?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되게 바삭바삭하고.
음!
음.
음.
진짜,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이거.
음! 꽈배기 먹어볼 사람 다. 음! 꽈배기도 커, 그리고 맞아. 세 개 이천 원. 음, 음.
음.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열 개 이천 원.
음.
이거 동결 열 개 이천 원인데 이거 두 개나 더 주셨어.
음. 근데 제일 맛있는 거였네.
음! 진짜. 네, 이 찹쌀 도너츠는 만 원어치 샀는데 막 두 개를 더 줘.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스무 개 사오세요. 원래 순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엄청 많이 먹었어. 간도 맛있고. 통닭은 다시 한번 가서 먹어보고 싶어.
음, 식당에서 아예.
음, 음. 고구마 튀김도 맛있고 튀김도 맛있었고.
음.
만두는 그냥 간식용?
음.
아, 난 만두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러면 언니라면은 기태만두 먹을 거야? 짱구네 만두 먹을 거야?
시장에서 바로 먹었을 땐 짱구네 만두가 더 맛있었거든? 근데 식고 나서 이제 집에 와서 먹으니까 이게 더 맛있네.
음. 근데 만약에 냉동시켜 놓고서 한 번 더 구워 먹을 거면은 오히려 얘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맞아. 왜냐면은 김말이를 먹었을 때도 김말이가 안에 따끈따끈하고 겉에는 바삭바삭해서 맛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바로 뜨겁게 먹을 거면 이거 맛있고, 좀 식어서 먹을 거면 이게 맛있고.
자, 그렇습니다.
경동시장 끝!
와, 감사합니다.
안녕!
만두킨이야.
만두킨.
짭킨입니다. <laughs>
안 돼. 잡혀간다고. 저작권 있을 거야. 같이 먹어요. 마지막 두 개, 내 거.
음! 맛있다. 배부른데 먹어도 맛있어. 음. 끝.